안녕하세요. 훤이에요. 일단 렌즈부터 껴주도록 할게요. 렌즈는 원래 작은 거 끼다가 가서 다른 큰 걸로 사왔어요. 제가 항상 썼던 스키니라는 렌즈가 단종이 됐다고 합니다. 원래 스키니를 사러 갔는데 단종됐다고 해서 바로 쓰기 전 꼈던 좀 직경 있는 제품을 낄 거예요. 제가 지금 시간이 그렇게 널널하지는 않아서 화장을 빨리빨리 하도록 할 겁니다. 먼저 키엘 미스트 뿌려줄게요. 이거 다 써가지고 다시 살 거예요. 그동안 제가 코에 되게 이상한 비닐? 뭔가 벗겨지는 그런 것들이 안 사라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며칠 전에 계속 얘를 없애려고 노력을 했답니다. 근데 지금은 조금 덜 해졌는데 언제 또 다시 생길지 몰라요. 이게 코에 각질 같은 거 같은 건데 근데 항상 없애줘도 항상 생기고 하, 뭔가 벗겨지는 그런 게 있어요. 흰색 막 같은 게. 스킨케어 이렇게 해주고, 저는 어디 놀러 가거나 중요한 일 있을 때 새로운 화장법은 시도하지 않아요. 원래 썼던 제품만 쓰고 원래 화장했던 화장법만 하고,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항상 새로운 화장법만 하면 다 망하더라고요. 지금 쓰는 제품은 이 제품인데요. 요즘 제가 되게 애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요즘 화장하기 되게 귀찮아서 화장을 안 하는데 이거 하나만 바르고 학교를 갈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바르면 진짜 내가 인간 복숭아가 된 느낌이 나요. 그만큼 향도 너무 좋고, 제가 이거 급하게 챙길 때는 주머니에 넣고 나간단 말이에요. 이게 얇아서 되게 주머니에 들고 다니기도 되게 좋고, 하나만 발라도 톤업이랑 커버력은 기대를 할 순 없겠지만 선메쉬 쿠션이다 보니까 그래도 화장한 것처럼 톤업이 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무리감은 되게 보송하게 마무리가 돼서 냄새 진짜 좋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 이렇게 메쉬망으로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렇게 선메쉬 쿠션을 발라주고 바로 쿠션을 바를게요. 제가 정말 맨날 쓰는 포니 이펙트입니다. 말 안 하셔도 아시겠죠? 그만큼 좋아서 많이 많이 쓰고 있어요. 이거 거의 바닥 보여서 리필 하나 더 깔 생각이거든요.
두껍게 발리지만 않는다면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수학여행을 제주도로 가는데 총 세 반끼리 가요. 이과 한 반, 문과 두 반 이렇게 해서 총 세 반으로 나뉘는데 저희는 A팀입니다. 근데 다른 반에 아는 애가 있긴 있지만 저희 반끼리 놀 것 같아요. 저희 반 여자가 여섯 명이라 한 반에 여자들끼리 조금 돈독해졌습니다. 원래 여덟 명이었는데 한 명은 전학을 가고 한 명은 조금 개인 사정으로 학교를 못 나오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여섯 명이 됐어요. 근데 인원수 많은 것보다 인원수 적당히 있어서, 아 근데 우리 너무 적어. 저희끼리 마피아도 못해요. <laughs> 사회자 빼면 할 애가 다섯 명밖에 없잖아. 저 요즘 화장 되게 빨리빨리 하고 있어요. 지금 벌써 피부 화장 끝났고 어저께 스트리밍 하면서 짐을 쌌거든요. 아, 원래 좀 싼 상태에서 스트리밍을 키긴 했는데 어, 뭐 안 챙긴지 같이 막 하고 막 그랬어요. 오늘 원래 옷을 입고 Get Ready With Me를 찍으려 했는데 제 생얼 상태에서 옷 입으면 조금 못생길 것 같아서 <laughs> 화장을 하고 있겠습니다. 어제 저 혼자 눈썹을 다듬었거든요. 좀 못생기게 다듬었어요. 엄마가 원래 다듬어 주시는데, 아 제가 잔털들은 좀 제가 깎는데 막 엄청 많이 많이 자라면 엄마한테 가서 잘라달라, 깎아달라 하거든요. 다른 사람이 볼 때 일자여야 이쁘잖아요. 아, 일자가 아니더라도 좀 모양새가 갖추어져야 이쁘잖아요. 그것 때문에 엄마한테 가서 해달라 할 때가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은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편집 프로그램이 지금 문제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커뮤니티에는 올렸지만 훨씬 접하지 못한 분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이 많이 없, 없겠지만 결제 문제에서 오류가 나서 지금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게 결제 카드 때문에 그런데 카드를 바꾸면 그날그날 바로 했으면 좋겠는데 일주일 단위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결제가 한 번 되는데 저는 오늘 수학여행 가잖아요. 아, 눈썹을 괜히 깎았나? 오늘 친구 어머니께서 데려주신다 해서 집에서 일곱 시에 나가서 친구 집에 가야 돼요. 십 분 거리에 있는데 캐리어를 끌고 거기까지 가야 됩니다. 거기 언덕 위에 엄청 크게 하나 있는데 갈 수 있겠죠? 짠! 오늘 쓸 팔레트입니다. 요즘 이걸로만 화장을 하고 있는데 어, 근데 제가 눈화장을 잘 안 해가지고 <laughs> 화장한 게 손에 이번 달에 손 꼽을 정도거든요. 여기 두 번째 컬러로 먼저 넓게 베이스를 깔아줘요.
제가 오늘 할 화장법은 제가 작은 렌즈를 꼈었어요. 보라 색깔. 그래서 거기에 맞는 화장법을 찾기 위해서 하다가 이 화장법을 한 거거든요. 제가 섀도우를 많이 하거나 언더까지 꽉꽉 채울 때는 눈이 정말 부어 보이는 그런 게 있어요. 부어 보이고 눈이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언더는 거의 안 건드리고 윗부분도 거의 안 건드리는 상태에서 화장을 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조금 보기에는 더 편하고 답답해 보이진 않더라고요. 오늘 눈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눈이 너무 좀 뻐근하거든요. <laughs> 이렇게 그냥 넓게 넓게 발라줘요. 그 다음 이 컬러, 이 컬러로 뒷부분에 발라주고 앞으로 오게. 뒤에는 진한데 앞에는 좀 연하게. 시간 있다고 여유 부리면 그때 시간이 없을 거야. 빨리빨리 하자. 그리고 여기 이 컬러를 두 번째 발랐던 컬러를 안 바른 부분 있죠? 여기를 그냥 싹 다 발라주세요. 펄이 빠지면 섭섭하니까. 언더는 안 발라줄 거예요. 언더는 따로 글리터를 바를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하니까 좀 안 어울리네요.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오늘 화장할 필이 아닌가 봐요. 여긴 올려서 그렸는데 여기 완전 내려왔어요. 어떻게 다시 그려야지. 아까 썼던 미스트 조금 뿌려서 지워줄게요. 음, 여기서부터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눈이 좀 빨개 보이는데 이 정도면 됐겠지? 아, 화장이 망한 것 같아요. 지금 속눈썹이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뒤에 부분도 자라서 뷰러질이 안 먹어요. 뷰러를 해도 너무 뒤에서 올라가지가 않네요. 뽑아야 되나? 화장을 거의 이십 분 만에 다 했네요. 이제 입술 바르고 볼터치만 하면 끝인데 마스카라는 롱래쉬로 속눈썹을 더 연장을 시켜줄게요. 마스카라를 하니까 싹 달라, 달라졌죠? 짠! 글리터도 발라줄게요. 언더에 글리터만 바르는 것도 예쁘더라고요. 안 바르면 좀 밋밋한데 바르면 그래도 바르지 않는 것보단 좀 낫더라고요. 아까 아이라인 지웠던 부분이 이렇게 남았답니다. 블러셔 발라주기 전에 커버 안 된 부분, 찍힌 부분 한 번 더 해주고 이제 입술을 바를 겁니다. 오늘 바를 제품은 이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만 골라서 하도록 할게요. 저는 이거랑 이렇게 두 개 쓸게요. 어저께 슬리밍 팩을 바르고 자진 않았지만 입술 상태는 꽤 괜찮은 편이에요. 이거를 얇게만 깔아주세요. 이렇게만 발라도 자기 입술색 같죠? 그 다음 이 컬러를 안쪽에 발라줄 거예요. 이건 완전 레드 레드합니다. 이 제품이 밀착력이 되게 좋아서 금방금방 마르는 타입? 그리고 되게 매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어, 이제 앞머리는 롤로 뽕을 줄 거예요. 이렇게. 제가 요즘 앞머리를 기르고 있는 중이라 볼륨을 줘야 고데기를 해도 조금 가라앉, 가라앉지 않는 블러셔는 새벽꽃이죠. 얘를 넓게 넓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바르다가 또 불타는 고구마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적당히 솔솔 말리 솔방 적당히 바를게요. 이 정도만 바를게요. 그 다음 위에 파우더 한 번만 발라줄게요. 이렇게만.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은 끝났고 이제 고데기를 해볼게요. 고데기는 머리는 봉고데기로 머리를 말아줄 겁니다. 여러분, 옷 다 입고 고데기도 예열해왔습니다. 저에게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남았는데 할 수 있겠죠? 아까 머리가 다 안 말라 있어서 머리 좀만 더 말리고 왔었거든요. 고데기 할 때는 머리 바싹 마른 상태에서 해야 컬도 잘 나오고 머리가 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 한쪽 고데기 다 했어요. 한쪽도 똑같이. 저 지금 삼 분 만에 <laughs> 한쪽 머리 다 끝냈네요. 가서 애들 봉고데기 해주기로 했는데 제 머리도 잘 못하는데 남 머리 잘 할 수 있을까요? 여기 머리가 완벽히 마르진 않았네요. 항상 여기 머리가 문제인데. 고데기는 이렇게 해줍니다. 앞머리 고데기도 해야겠죠? 이 파우치에다가 안에 화장품을 넣어줄 거예요. 간단하게 들고 다닐 화장품이거든요. 저는 쿠션, 립, 뷰러 이렇게만 넣어줄게요. 앞머리 고데기는 그냥 자연스럽게 옆으로 넘겨줄게요. 이렇게 하면 고데기 끝이에요. 가방은 이거 맸고요. 그냥 이렇게 크로스백이에요. 여러분 그럼 안녕.